자, 오늘 본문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관한 내용입니다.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구원은 잔치의 모습입니다. 잔치의 구원이 우리에게 최종적으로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은 이 땅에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때도 잔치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구원이 완성되는 날에도 우리는 기쁨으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1절에 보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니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가 그러면서 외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하라 라고 하는 이 헬라어, 히브리어의 이 외침, 할렐루야라는 외침이 지금 반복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참으로 좋아서 감사해서 외치는 소리가 할렐루야인데, 이 구원은 바로 할렐루야를 외치는 소리여야 합니다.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할렐루야를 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는데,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할렐루야를 외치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이 참되고 의로우시다는 사실을 또한 깨달으니까 또 할렐루야를 외치고, 또 하나님은 경배받으시기 합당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 깨닫고 또 할렐루야를 외치고, 4절에 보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또 고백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생각하면서 또 할렐루야를 외칩니다. 6절에 보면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는 순간 할렐루야를 외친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이 할렐루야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내 심령 가운데 잔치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할렐루야로 화답하면서 우리가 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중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할 때 하나님을 진짜 찬양해야 될 내용이다. 그걸 깨닫고 할렐루야를 외칠 때, 그럴 때 우리는 구원받은 자의 그런 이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내용이 된다는 겁니다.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는 성도의 암호가 뭐냐면 할렐루야입니다. 그러니까 할렐루야를 진심으로 외칠 수 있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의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생길 때만, 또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이 자리가 생길 때마다 할렐루야를 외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마다 할렐루야를 외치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사실이 믿어질 때, 또한 그것이 고백되어질 때 할렐루야를 외치고, 그렇게 외치는 사람이 구원의 잔치에 정말 참으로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렇게 외치는 사람이 구원의 잔치에 들어갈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는 자리입니다. 이 잔치는 정말 아름답고 귀중한 잔치인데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9절에 보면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혼인은 하나님과 우리의 영원한 언약 관계를 맺는 거룩한 자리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언약의 자리입니다. 이 혼인은 우리가 영원한 안식과 기쁨의 자리로 들어가는 그런 잔치가 됩니다. 그런 잔치에 참여하는데 어찌 기쁘지 않겠습니까? 이 잔치는 참으로 기쁘고 참으로 귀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7절 8절에 보면 우리가 즐겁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입게 되는 그 세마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마포 옷을 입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데 그 옷이 어떤 옷인가 하면 우리의 성도의 옳은 행실들이라. 성도로서 우리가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을 믿음으로 살았던 삶의 행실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자로서 이 땅의 삶을 깨끗하게 살지 않으면 나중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 앞에서 이 옷을, 더러운 옷을 입게 된다. 그렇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의 잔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때 입게 될 그 옷을 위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순결하고 깨끗한 믿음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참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성도의 피를 흘리게 한 음녀인 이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세상의 권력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신부로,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신부로 우리를 초대하셔서 많은 세상의 권력이 보는 앞에서 천국 잔치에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는 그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오늘도 기다리면서 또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의 주어진 삶에서 천국에서 우리의 삶의 내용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할렐루야를 외치는 삶이라면 오늘 내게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될 때마다, 발견할 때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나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온전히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만 고백하고 주님의 편에 서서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또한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